이번에는 수학 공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수학은 기초가 좀 탄탄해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하잖아.
음, 음, 음.
어떤 식으로 언제부터 기초를 좀 다졌어?
근데 어릴 때부터 그런 걸 했던 것 같은데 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구몬했어.
음. 어, 음, 음, 음,
어, 구몬 알지? <laughs> 학습지 그거 했는데 그거 하면서 되게 사칙 연산도 되게 도움 많이 받았고 기본 개념 약간 미적분 같은 것도 가르쳐주고 하셔서 되게 많이 익혔던 것 같아.
음,
그리고 중학교 개념도 되게 중요하잖아.
음,
도형이나 뭐 개념적인 면에서 그런 것도 놓치지 않고 잘 했으면 좋겠어.
음, 음. 구몬을 통해서?
아, 구몬, <laughs> 그럼 구몬 그냥 중학교는 수업 시간 잘 들어라 이런 식으로 조언해주고 싶어.
음. 아, 중학교 수학은 수업 시간에 잘 듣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생각해?
응.
어떻게 해야 중학교 때 잘한 공부일까?
나는 한 학기 전에 예습을 먼저 했어. 그래서 그치, 거의 그렇거나 아니면 인강을 듣거나.
혼자서?
중학교 때도 이비에스 <laughs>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예습을 하고 그러면은 조금 수업 시간에 잘 따라갈 수 있으니까 따라가고 이제 교과서 문제 많이 풀고 문제집도 사서 풀고 그랬던 것 같아.
인강. 음. 음. 문제집은 어떤 거?
그냥 학교 앞에 서점에 파는 올백 이런 거 문제집이 있었어. 그냥 그런 거를 묶음으로 파셨거든. 모든 과목을. 어, 그래서 그거 사서 수학만 열심히 풀고.
어. 그게 두꺼운 아이? 아닌가?
두꺼운 아이인가?
그냥 묶어서 파신 건가?
어, 그런 것 같아. 그냥 여러 개 넣어가지고.
아.
어.
음. 혹시 하다가 개념이 잘 이해가 안 되거나 아니면 어렵거나 하면은 인강 같은 거 계속 도움 받은 거야?
응, 인강을 아예 끊어놨어, 수학은.
음.
개념이 먼저 명확하게 돼야지 이제 문제를 풀 수 있잖아.
음.
그래서 나는 기본 개념서, 나는 바이블을 봤었거든. 수학의 바이블.
음.
그거를 보면서 연습을 많이 하고, 또 교과서도 참고하고, 인강도 들었어.
음.
그런 식으로 이제 개념을 탄탄히 하고, 문제집을 하나 사서 막 열심히 풀었지.
음. 인강은 누구?
현우쌤 거 썼는데, 음, 되게 그냥 좋았어.
아,
음, 음.
좋았어.
그래서 한 번에 딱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문제풀이를 하려고 문제집을 하나 사서 그거를 이제 풀었지.
문제집?
음.
어느 문제집?
나는 센을 풀었어.
센?
음.
아.
근데 뭐 아무 문제집이나 다 괜찮은 것 같아서 센을 위주로 풀었지. 근데 내가 수학 문제를 풀 때 그 문제집에 바로 풀이를 적지 않고 옆에 수학 노트를 항상 챙겨가서 거기에 뭐 일 번 이렇게 해서 풀고 이 번 해서 풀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응, 여러 번 풀려고 계속 그렇게 했지.
음. 음. 여러 번 풀려고? 음. 근데 그거 그렇게 여러 번 계속 보는 게 쉽지 않잖아. 그런데도
어, 계속해서, 왜냐면 풀다가 모르는 문제나 틀린 문제는 계속 봐야 되잖아. 응, 그렇 한 세네 번 풀었던 것 같아.
음, 몇 번씩 풀었어? 한 책을?
근데 여기서 약간 맞춘 문제는 굳이 안 풀어도 되잖아.
음.
내가 아는 문제니까.
음.
이제 모르거나 헷갈린 문제 그런 거 위주로 계속 풀었지.
음.
그리고 나는 동그라미를 하지 않았거든. 틀린 거나 뭐 헷갈린 문제를 네모박스 쳐서 그것만 딱 한눈에 보이게 해서 그 문제만 다시 풀었던 것 같아.
음. 동그라미가 너무 많으니까.
응, 동그라미가 <laughs> 아니 많은 건 아닌데, 그러니까 그 문제만 딱 튀도록.
아, 근데 세네 번씩 푸는 것도 사실 되게 끈기적으로도 어렵잖아.
음, 음, 음.
이미 봤는데 또 약간 이런 느낌 들고.
음. 근데 봤는데 또 기억 안 나.
아, 그래서 또 이제 보고 보고.
그래서 어, 음. 그래서 포스트잇 붙여놓으면서 막 풀고.
음, 약간 항상 꾸준하게 한 거야, 수학을?
그렇지. 아침마다 하거나 수학은 진짜 너무 양이 많잖아.
음, 음, 음.
이과 가면 더 특히 그러니까 야자 시간을 다 할애해서까지라도 수학을 풀곤 했어. 다 정리하고.
문제지를 되게 이것저것 보는 것보다 하나를 보는 게 여러 번 보는 게 더 좋은 점이 있어?
그러니까 하나를 다 마스터하겠다는 마음으로 어차피 문제집마다 그냥 유형도 비슷하고 약간 어려운 문제는 진짜 그냥 어렵고 그냥 내가 못 풀고 하니까 그걸 아예 다 정복해야 된다 생각했어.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한 문제집을 여러 번 보는 거를 좋아했어.
정복.
응.
음. 수학 오답 노트도 쓰면서 공부했어?
나는 오답 노트는 따로 하진 않았고 이제 진짜 모르고 어려운 문제는 이제 포스트잇에 해설지 그 풀이를 아예 옮겨서 옆에서 참고할 수 있도록 마지막에 그렇게 했던 것 같아.
음. 어,
그리고 내가 실수를 많이 해서 틀렸으면 이제 뭐 여기서 계산 실수가 많이 난다라고 따로 메모를 했던 것 같아.
어. 근데 답지 같은 거 보면서 풀면 뭐 좋다, 안 좋다 이런 얘기 있잖아.
음.
어떻게 생각해?
음. 처음에는 절대 보면 안 되지. 약간 풀 때는 계속 고민을 하는 게 내 수학 능력의 향상에 도움이 되니까 계속 보고 이제 나중에 오답을 할 때나 그거는 정말 풀이가 필요할 것 같아서 나는 그때는 봤던 것 같아.
음, 음, 오답하는 단계에서는 음, 근데 또 이것도 있잖아.
응, 오답하는 단계에서.
풀 때, 푼 지 얼마 안 돼서 생각나고 이러면 내가 푸는 건지 기억해서 푸는 건지 이런 거는 어떻게 했어?
음,
약간 막 외워서 푸는 그런 느낌.
음.
음.
외워서 푸는 느낌이 안 들도록 약간 텀을 두고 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바로 그 문제를 보면 바로 생각나니까, 음, 음.
아,
다 풀고 한번 다 하면 이제 그때 동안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생각이 안 나더라고.
음. 고등학교 때 공부하면서 하루에 수학 공부에 할애한 시간이 얼마나 돼?
음, 음, 음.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거의 한 세네 시간은 했던 것 같은데?
음. 매일매일.
어, 그 정도는 해야 근데 <laughs> 개념도 다 떼고 이제 문제도 많이 풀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음. <laughs> 음. 그렇게 되면 한 문제지를 쭉 다 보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 뭐 한 달에 한 문제지 뭐 이런 식?
시험 범위에 따라서 내가 공부를 해서 모든 문제집이 아니었긴 한데 한 달이진 않을까?
음. 음.
모르겠어 잘. 어.
한 달에 그 시험 범위만큼 한번 보고 또 그 정도의 속도로 수학 좋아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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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더 계속하고. 응. 수학을 좋아했는데 좀 어려워했어. 수학이 딱딱 나오니까 뭔가 되게 재밌었거든? 풀이 과정 적고 하는 게.
음, 음, 재밌어서 이제 <laughs> 이과를 갔겠지.
아, 그치. 수학이랑 과학을 되게 좋아했어.
음. 음, 되게 즐거웠어?
아, 즐겁진 않지?
공부할 때?
근데 나 약간 웃긴 게 수학 풀면서 심심하잖아.
음. 음.
그래서 맨날 노래를 부르면서 풀었거든?
음.
그러니까 애들이 나를 근데 진짜 이상하게 쳐다봤어.
어, 오.
<laughs> 즐거워하는 줄 알고.
어.
근데 나는 노동요였어. <laughs> 그러니까 내 스스로 그러니까 노래 듣는 것보다 그냥 내가 중얼중얼 거리면서 노래 부르면서 풀고 괜찮더라고.
아. 아, 좀 더 즐겁게 푸는 꿀팁이야?
약간 나한텐 그랬어. 그러니까 노래 부르면서 푸는?
아, 그래서 신기하다.
음.
나는 노래를 듣기만 해도 집중력이 흐트러져가지고 핑계인가?
약간 근데 나도 그래.
아이고, 응.
듣기만 해도 흐트러져서 그냥 나는 그냥 부르면서 진짜 생각을 하고 부르는 게 아니라 그냥 흥얼흥얼 하면서 어, 이러면서 <laughs> 불렀지.
응. 아, 그냥 흥얼흥얼, 흥얼흥얼. 아, <laughs> 어, 어, 이거 진짜 새롭다.
음, 음.
재미를 위해 노래를 부르며.
그러면 또 이제 좋아했다고 했던 과탐은 어떻게 공부했어?
음, 음, 음. 이제 과탐은 교과서 되게 많이 읽었는데 아예 필기를 막 선생님이 하신 거를 다 하고 이제 교과서에 그 필기를 옮겨가면서 약간 추가적으로 보충한 내용을 다 쓰고 그- 내 교과서 보면 진짜 빽빽했거든.
음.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쓰고 이제 그걸 계속 읽으면서 계속 공부했던 것 같아.
음,
그리고 문제 같은 경우를 애들이 되게 어려운 문제만 골라서 푸는 경우가 많은데 나는 되게 문제를 엄청 많이 풀지는 않았고 진짜 중요한 문제나 선생님이 내주신 문제나 그런 것들 위주로 풀었고.
음, 음, 음. 아, 개념이 더 중요하네.
응, 응, 나는 개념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과학은.
수학에 비해서. 어, 어,
왜냐면 어떤 개념을 딱 확정하면은 어려운 문제라도 풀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개념을 아예 완전 정복하자.
되게 난 문과니까. <laughs> 아, 과탐은 하게 되면 전 과목을 다 하는 거야?
음,
아니면
내신 같은 경우는 다 했어. 어, 물리, 지구, 과학, 생명화학 이렇게 또 다 했지.
물리랑, 음, 수능 때 뭐 골랐어?
수능 때는 화학이랑 생명과학.
과탐도 혹시 인강의 도움을 받았어?
나는 고삼 때만 도움을 받은 것 같은데 약간 내가 메가스터디 프리패스 그거 끊어놔가지고 메가스터디에 생명은 박지향 선생님 거 들었고 화학은 고종석 선생님?
음.
<laughs> 누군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벌써 아, 내 기억력.
어, <laughs> 벌써. 음,
어, 아무튼 메가스터디 두 분 들었고 약간 생명 유전 파트가 되게 어렵거든.
음, 음.
그리고 되게 문제도 되게 변형이 많이 되고 해서 그 부분만 아예 킬러 특강 막 해가지고 그런 것도 보면서 이제 스킬 익히고 했던 것 같아.
어,
그, 부, 응, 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많이 추천하고 그렇게 필요한 부분은 어려운 문제를 되게 많이 풀었던 것 같아.
추천해? 응. 음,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음. 지금 인강 얘기 많이 해줬는데, 그러면 인강이랑 과외랑 학원이랑 뭐 자습 이런 것들 중에 제일 효과적이었던 공부 방법이 뭐야?
음. 나는 자습이라고 생각해. 자습에 추가적인 인강?
음, 음,
음, 필요한 인강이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자습을 되게 많이 했고 필요한 부분은 인강을 들었는데 이제 내가 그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어느 부분은 이제 완벽해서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는 부분이 있고 계속 봐도 봐도 모르는 부분이 있잖아.
음, 음.
그 부분을 되게 학원에 가면은 유동적으로 못하니까 나는 학원을 그렇게 오래 다니진 않았어. 한 두 달 정도? 그러니까 영어 학원은 꽤 다녔는데, 그러니까 중학교 때 수학 학원은 한 번도 다닌 적이 없어.
인생 통틀어서 두 달? 음. <gasps> 오, 이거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그런 거 있고, 음.
다 인강으로 도움을 받았고.
어, 인강으로 이제 내 부족한 부분이나 좀 채워야 하는 것들을 인강을 통해서 좀 채우려고 했어.
아, 그럼 거의 이제 그래도 자습으로 많이 한 거네.
그치, 거의 자습을 하면서 이제 인강 병행하면서 한 거지.
대단하다. 음. 근데 뭔가 다른 거에 도움을 받고 싶거나 이런 적은 없었어?
음.
그러니까 인강 말고도 좀 직접 물어보는 게 학교 선생님만으로는 부족하다라든지.
음. 어, 그래서 내가 영어를 되게 뭐 좀 자신이 없어서 영어 학원을 갔었는데 나랑 너무 안 맞는 거야.
음,
<laughs> 그래서 그때 중학교 때였는데 한 두 달 다니고 그냥 그만두고 아 그냥 인강 들어야겠다 하면서 인강 끊고 그랬지.
음, 음.
영어 학원이 왜 잘 안 맞았어?
그게 내가 부족한 공부? 약간 그런 것들을 하고 싶었는데 다 이제 필요한 공부를 그냥 커리큘럼에 맞춰서 하니까 내가 이렇게 찾아서 듣기가 쉽지 않으니까 인강을 더 들었던 것 같아.
음, 음, 인강에서는 좀 더 선택할 수 있으니까.
응, 그치. 이 강의를 보고 싶다 하면 하고 어떤 부분 다시 듣고 싶다 하면 다시 들을 수 있으니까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
음, 어. 그러면 너는 항상 내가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그리고 뭐 어떤 걸 더 해야지 이런 게 머릿속에 있었겠네?
응. 그러니까 약간 문제 같은 거 풀면은 이제 많이 틀리는 부분이 있잖아. 그럼 내가 이 개념을 잘 모르는구나 하면서 개념 다시 듣거나 풀이 다시 듣거나 하면서 이제
음, 어. 이런 걸 스스로 인지하는 게 사실 학원 다니다 보면 좀 따라가게 되고 이러니까 인지하는 게 약해질 수도 있는 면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이제 이걸 얼마나 알고 이해하고 있는지 딱 판단해서 자습을 하고 필요한 부분은 인강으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 음,
음, 자습을 기반으로 하되 도움은 인강으로.
음, 음, 그런 거지.
음,
이런 촬영 자체가 처음이라 진짜 많이 떨렸는데 제 그런 경험에 대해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소개했던 공부법들 참고해서 자신에게 진짜 맞는 공부법 찾아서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거 다 이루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스튜디오S 많이 사랑해주세요.
음. <laughs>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여러분 안녕!
안녕.